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7월 16일 화요일 아침 아까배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예레미야 32장 36절에서 44절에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되겠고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예레미야서의 구조의 일부를 잠시 소개해 드리면요. 1장부터 29장까지는 유다에 대한 그런 심판이 예언되어 있고요. 또 30장에서 35장까지의 내용을 보시면 회복에 대한 그런 약속을 예언해 주고 있습니다. 이 가운데 오늘 본문의 이 직전 내용은 예레미야 자신에게 이 고향인 아나돗의 땅을 사라라고 하는 그 하나님의 명령에 대한 그 뜻이 궁금하여서 그가 하나님께 기도로 구하는 그 뜻을 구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왜냐하면 이미 자신의 고향은 이 바벨론의 수중에 넘어가게 되어버렸고 그 땅은 그렇게 황폐화되고 그렇게 폐허가 되고 소수의 그 이스라엘 사람들만 그 땅에 남겨져 있었기 때문인 것이죠. 자, 이제 이 대부분의 이스라엘 사람들은 어디입니까? 바로 이 바벨론에 정착해서 여기서 뭐 어찌 됐든 그럭저럭 그렇게 적응하면서 잘 살고 있는데, 갑자기 하나님께서 뜬금없이 이 고향 땅을 내가 사라, 매입하라 라고 하는 그런 명령을 내리시는 것이죠. 예레미야에게, 선지자에게. 참 아무리 하나님의 뜻을 대언한다 하는 이 예레미야 선지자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그런 명령을 단번에 그가 이해하기는 참 어려웠던 그런 내용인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이 시작절인 36절에 이 성경에 보면 그러나라고 이 번역되어 있는 히브리 접속사 베아타라고 하는 이 단어는 단순히 그러나라고 하는 그런 의미가 아니라 좀 더 정확히는 이제 그러므로라고 하는 그러한 뜻이 더 정확한 번역이다라고 주석은 우리에게 증거해 주고 있습니다. 이 의미는 무엇이냐? 바로 이전까지 심판을 선언하셨던 그러나 하나님의 태도가 이제는 반대로 바뀌게 될 거다라고 하는 그런 전환의 메시지를 던져주고 있는 것이죠.
36절 말씀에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말미암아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갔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 이어지는 37절 말씀에서는 이전에 여호와 하나님께서 노여움과 분함과 큰 분노로 이스라엘을 바벨론으로 끌려가게 하여 포로로 만들었었지만 이제는 다시 돌아오게 하고 고향 땅에서 안전하게 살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새로운 이 회복의 약속을 주시게 되는 것이죠. 우리는 이러한 약속을 통해서 깨달을 수 있는 것이 한 가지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는 이 죄에 대하여는 엄중하게 심판을 내리셨다가 그 기한이 다 차게 되면 언제나 그러셨듯이 다시 바로 회복을 준비해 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믿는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끝없는 사랑이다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바로 이러한 이 하나님의 무한한 사랑과 회복의 약속이 오늘 본문 38절에서 39절에 잘 나타나 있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은 내 백성이 되겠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될 것이며 내가 그들에게 한 마음과 한 길을 주어 자기들과 자기 후손의 복을 위하여 항상 나를 경외하게 하고. 아멘. 예, 그렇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자녀들을 향해 죄에 대하여는 엄중한 심판을 내리시는 분이십니다. 이것이 바로 공의의 하나님을 우리에게 증거해 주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심판의 때가 다 지나가게 되면 우리 하나님께서는 누구보다도 아주 급한 마음으로 그 심판의 그늘을 거두어 주시는 분이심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이러한 이 말씀의 증거처럼 하나님 앞에 죄에 대하여 당연히 감당하는 그러한 형벌의 기간 후에는 오직 은혜로밖에 설명할 수 없는 바로 그런 하나님의 선대하심이 우리에게 찾아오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당신의 자녀에게 베풀어 주신 여러분 최고의 선대는 바로 당신의 자녀 삼아 주심이다 라고 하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나를 자녀 삼아 주심. 네, 아멘. 자, 39절 말씀에 이 단어가 등장하죠. 한 마음과 한 길이라는 이 단어는 우리가 하나님과의 이 회복의 길로 나아가게 해주는 유일한 길이신 누구십니까? 바로 이 생명의 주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킨다라고 할 수 있죠. 바로 이 생명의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아버지 하나님과의 회복을 이루는 것이 죄로 인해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 죄된 인생이 맞이할 수 있는 무엇입니까? 가장 큰 사랑의 반전이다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이 은혜를 반드시 잊지 않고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40절 말씀 이어지는데 함께 읽어볼까요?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기 위하여 그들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는 영원한 언약을 그들에게 세우고 나를 경외함을 그들의 마음에 두어 나를 떠나지 않게 하고. 아멘. 그렇습니다. 40절 말씀에도 여러분 복이란 단어가 기록되어 있죠. 그럼 오늘 본문 말씀이 우리에게 증거해 주고 있는 이 복이라는 이 복의 단어의 의미가 무엇일까요? 오늘 본문에 의지하여서 우리가 이 복의 의미를 한번 생각해 본다면 그것은 바로 우리 하나님께서 영원히 우리 곁을 떠나지 않으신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곁을 영원히 떠나지 않으시는 것이 바로 우리가 누리는 참 큰 복이죠. 이러한 하나님의 약속이 영원하다라고 하는 것을 본문에 등장하는 영원한 언약이라고 하는 단어가 증거해 주고 있죠. 바로 이 영원한 언약을 받은 주의 백성들은 당연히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이고 언제나 하나님께서 그들의 마음속에서 떠나지 아니하신다라고 하는 그러한 은혜를, 약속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얼마나 아주 단순하면서도 놀라운 이 하나님의 헤세드, 바로 이 자비하심이 아니겠습니까? 세상의 모든 연인들이 서로 사랑할 때 이런 말을 주고받죠. 나는 당신 곁을 영원히 떠나지 않을 거예요 라고 하는 그런 말을 많이 하는데요. 하지만 여러분, 이러한 약속은 정말 유한한 존재이면서 피조물인 우리 인간이 절대 지켜낼 수 없는 그런 약속인 것이죠. 왜냐하면 여러분, 영원이라고 하는 그 말, 그 단어는 누구에게만 해당이 되는 말일까요? 바로 우리 하나님께만 해당이 되는 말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41절에서 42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바로 이 하나님의 하나님다우심이 아주 비유적으로 잘 나타나 있음을 우리가 보게 되는데요. 오늘 본문 41절, 42절 말씀을 먼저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기쁨으로 그들에게 복을 주되 분명히 나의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그들을 이 땅에 심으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이 백성에게 이 큰 재앙을 내린 것 같이 허락한 모든 복을 그들에게 내리리라. 아멘. 그렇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시 당신의 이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서 고향 땅으로 내가 너희들을 돌아오게 하겠다라고 하는 약속을 주십니다.
자, 이처럼 우리가 믿는 여호와 하나님은 어떤 일이든지 막론하고 이 사람처럼 허투루 하시는 그런 일들이 단 한 개도 없다라고 하는 그런 사실을 우리가 깨달아야 합니다. 그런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바로 완전하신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게 되죠. 자, 이러한 이 완전하신 하나님을 영원토록 신실하게 믿고 의지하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성도 여러분, 그럼 우리 하나님께서는 왜 완전하실까요? 네, 그 대답은 바로 42절 말씀이 증거해 주고 있는데요. 우리 하나님께서 완전한 심판을 내리시는 것처럼 그분께서 우리에게 다시 주실 그 회복도 완전할 것이다 라고 하는 바로 그런 이유 때문인 것이죠. 이처럼 모든 복을 허락해 주시는 우리 하나님을 온전히 우리가 의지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이제 하나님께서는 오늘 본문 43절, 44절 말씀을 통해 이스라엘에게 주실 회복의 구체적인 이 전초 작업을 명령하시는데요. 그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너희의 고향 땅을 다시 사라라고 하는 명령인 것입니다. 자, 43절로부터 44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너희가 말하기를 황폐하여 사람이나 짐승이 없으며 갈대아인의 손에 넘긴 바 되었다 하는 이 땅에서 사람들이 밭을 사되 베냐민 땅과 예루살렘 사방과 유다 성읍들과 산지 성읍들과 저지대의 성읍들과 네겝의 성읍들에 있는 밭을 은으로 사고 증서를 기록하여 봉인하고 증인을 세우리니 이는 내가 그들의 포로를 돌아오게 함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네, 아멘. 그렇습니다. 본문의 말씀 이 증거처럼 예레미야 선지자가 알고 있는 당시의 이스라엘 땅은 사람이나 짐승이 살지 않을 정도로 바벨론에 의해 거의 황폐화된 바로 그러한 땅이었던 것이죠. 그런데 그런 쓸모없는 이런 불모지의 땅을 구체적으로 지명까지 하나님께서 언급하시면서 그 경계를 따라 귀한 값어치를 갖고 있는 그 은으로 그것을 사서 증서를 기록하고 봉인하고 마지막에 증인까지 세우라라고 하는 명령을 내리시죠. 자, 이러한 이 구체적인 토지 매매의 이 형태는 오늘날 우리가 거래하는 이 부동산 이 거래 절차와 거의 동일하다라고 할 수 있죠. 여러분, 그렇습니다. 예나 지금이나 땅은 모든 사람에게 너무나 중요한 것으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명령에는 또 하나의 놀라운 그런 특징이 나타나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이 형벌의 시간을 다 견뎌낸 이스라엘에게 여호와 하나님께서 내리시는 그 회복의 명령이 이와 같이 아주 구체적이고 자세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의 제목인 38절 말씀에 그들은 내 백성이 되겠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될 것이며 라는 그 증거는 이미 출애굽기 6장 7절 말씀, 또 예레미야서 같은 예레미야서 30장 22절 이전의 말씀에 동일하게 기록되어 있는데요. 바로 이러한 이 하나님의 신실하신 회복과 구원의 약속을 우리가 꼭 기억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는 절대로 우리 하나님 앞에 어떠한 은혜도 또 회복의 요구도 할 수 없는 그런 철저한 죄인인 것이죠. 하지만 이러한 보잘것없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우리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무엇으로 우리에게 주셨습니까? 바로 희생 제물로 주셨다라고 한 사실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됩니다. 바로 이것이 아까도 말씀드린 하나님의 놀라운 자비하심, 그 헤세드라고 하는 것이죠. 아멘. 자, 여러분 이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이전 본문인 예레미야서 29장 10절에서 11절 말씀은 우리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심판과 회복을 동시에 증거하시면서 죄인일지라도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진심은 그 아들 독생자를 기꺼이 희생제물로 주시는 그러한 사랑이다라고 한 사실을 우리가 깨닫기를 바라는데요. 그 말씀을 한번 읽겠습니다. 예레미야서 29장 10절 11절 말씀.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바벨론에서 70년이 차면 내가 너희를 돌보고 나의 선한 말을 너희에게 성취하여 너희를 이곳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아멘. 여러분, 오늘 본문 마지막 말씀 44절 말씀도 이 29장 11절 말씀의 그 시작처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라고 하는 이 말로 맞춰집니다. 네, 이렇게 우리가 확인할 수 있었던 것처럼 하나님의 그 신실하심의 보증은 바로 무엇으로 나타날까요? 네, 바로 하나님 자신의 이름으로 나타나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민수기 23장 19절 말씀 이렇게 우리에게 증거하죠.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니 거짓말을 하지 않으시고 인생이 아니시니 후회가 없으시도다. 어찌 그 말씀하신 바를 행하지 않으시며 하신 말씀을 실행하지 않으시랴. 아멘. 자, 이 말씀의 증거처럼 우리가 꼭 기억하면서 이러한 신실하신 그 하나님의 자비와 약속으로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시는 그 은혜에 우리가 감사하며 살아가는 오늘 하루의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는 죄로 인해 날마다 무너지고 하찮은 약속도 지키지 못하는 그러한 불완전한 존재임을 고백합니다. 하지만 이런 우리를 사랑하시고 불쌍히 여기셔서 당신의 하나뿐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시어 그분을 믿게 하시고 자녀 삼아주신 그 은혜에 영원토록 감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거룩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도 말씀 안에 승리하시고 내일도 힘차게 말씀으로 나아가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